안녕하십니까, 택컴퍼니의 택사장입니다. 금일은 요 삼이공 디 이천십칠 년식 추가키를 하러 왔고 지금 순정키 형태로 제작을 했습니다. 요 차는 keyless 핸들 손잡이가 있는 타입이고, 어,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자, 쇠대키를 자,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. 자, 이 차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현존하는 비엠 중에 제일 난이도가 높은 차량이고 조수석에 있는 에프이엠을 탈거 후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작업 후에 요렇게 폴트 코드도 작업 과정에 띄우는 것들은 다 지워놨습니다. 자, 시동도 당연히 이상 없이 됩니다. 이상으로 삼이공 디 이천십칠 년식 추가키를 마치겠습니다.